오늘은 무슨 날이죠?
베트남 가는 날.
저희 오늘 가족들 총 다섯 명 그리고 배나미까지 총 여섯 명 대가족이 나트랑에 갑니다. 한번 재밌게 가볼게요. Let's go!
Let's go.
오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야, 우리 일찍 왔어.
네 시간 전에 왔는데도 이렇게 많은 거는 약간 일찍 오길 잘했다. 캐리어가 진짜 너무 많아. 아! 지금 피난민처럼 기다리고 있어요. 나트랑에 가는 비행기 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진짜로 갑니다. 지금 비행기를 탔습니다. 어때요, 심정이?
졸려요.
<laughs> 저도 바로 이제 딥 슬립 예정. 근데 여기 발이 닿아요. <laughs> 무릎이 닿아요. 저희는 지금 내려서 버스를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와, 너무 덥다, 벌써부터. 모벤픽 풀빌라에서 묵을 거여서 지금 체크인을 하러 왔습니다. 얼리 체크인을 하려고 있으면 이메일로 신청을 해야 된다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해줄지 안 해줄지 기대가 되네요. 예, 호텔에 체크인을 했는데 체크인 시간이 아직 좀 남고 배도 좀 고파서 모벤픽의 뷔페에 왔습니다. 맛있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디저트들도 보면 너무 예뻐요. 진짜 이게 뷔페 퀄리티라고 하기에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음식들을 우선 가져왔고 여기 쌀국수 아래에 이래 보여도 새우도 있고 요조만한 오징어 같은 것도 있습니다. view는 그냥 수영장 view여서 막 완전 예쁘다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지금 밥을 다 먹었는데 아빠가 계속 먹어요, 밥을. 아, 너무 힘들다. 오빠 지금 우리 여기 몇 시간 있었지?
한 시간 반?
아, 아, 초콜릿 먹는 데인가 봐.
여기 여기가. three p m to four p m.
저희가 온 모벤픽 리조트는 넓어서 이렇게 툭툭이 아니면 이런 차를 타고 다녀야 됩니다. 아, 근데 되게 재밌고 너무 예뻐요.
오늘은 저랑 엄마 생일 기념으로 아빠가 풀빌라를 하루에 구십삼만 원 주고 예약을 해줬는데요. 일단 너무 큰 거실하고 부엌도 있지만 여러분들 보이세요? 너무 예쁜 이 수영장 view? 풀빌라에 저기 바다에 정원에 너무 예쁜 단독 풀빌라. 이렇게 큰 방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여기는 엄청 큰 화장실이랑 욕조랑 샤워부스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면 드레스룸이고 여기는 안방.
여기가 우리 자리야.
<laughs> 그래. 여기는 통로 두 개가 있는데 여기도 방이 하나가 있어요. 똑같이 화장실도 있고 똑같은 것들은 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도 방 두 개. 어, 우선 사 박 오 일 동안 이렇게 수영하고 저희끼리 프라이빗하게 놀 수 있어서 진짜 벌써부터 너무 좋아요. 지금은 그랩을 타고 시내 쪽으로 나가서 네일을 하려고 합니다. 네일샵에 왔는데 여기 색상도 되게 많고 손톱도 지금 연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리는 기존에 있던 걸 제거하고 새로 아트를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손, 발을 동시에 하니까 시간도 줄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손톱 정리는 끝났어요. 이제 네일 아트만 하면 되는데 여기 보면 발 네일은 벌써 현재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네일을 받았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이만 육천 원 정도밖에 안 한다니까. 저희는 여기 지금 안토이에 와서 웨이팅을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이 많네요. 지금 들어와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이렇게 입장을 했어요. 메뉴들을 시켰는데 종류별로 하나씩 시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네, 저희가 이제 나갔다가 아까 그렇게 먹고 와서 이제 씻었거든요. 씻고 났는데 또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서비스를 받는데 지금 시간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챙겨왔던 라면 식량들을 다 꺼냈습니다. 와, 진짜 저희 가족은 진짜 먹는 게 보통이 아니에요. Good morning 여러분들, 이튿날 아침인데요. 너무 많이 먹고 자서 그런가? 얼굴이 부었네요. <laughs> 일단 오늘 또 빨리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벌써부터 날씨가 너무 좋고 너무 예뻐가지고 신나네요. 이렇게 너무 예쁜 수영장 view를 보면서 저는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나가서 메인 풀에서 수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저희는 여기 수영장 메인 풀에 도착을 했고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엄청 좋아요. 너무 예쁘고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러시아 분들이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치고 있는 것 같고, 저기 메인 풀 쪽에 보이는 저 바다 풍경도 너무 예쁘고 <gasps> 너무 좋아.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거품, 이렇게 퍼레이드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도 하고 있네요. 아, 지금 제 꼴이 <laughs> 말이 아닌데 지금 이러고 열심히 수영하고 있습니다. 그랩을 타고 내려서 여기 목식당이라는 맛집을 왔어요. 여긴데 여러분들은 예약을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일 층에는 에어컨이 없는데 일 층은 대기가, 대기가 벌써 일 층도 삼십 분 이상이고 이 층은 아예 대기조차 안 된대요. 저는 지금 기다리는 동안 여기 목식당 옆에 있는 망고 주스 가게에 왔는데 매우 친절하고 맛있어 보여요. 식당에 들어와서 아직 음식은 덜 나왔는데 네, 새우를 직접 까주세요. 킨, 크레이지 피시도 다 하나하나 손질을 해주세요. 크레이지 피시도 나왔습니다. 지금은 밥을 다 먹고 지금 여기 윌스파라는 곳에 가고 있는데요. 저녁 아홉 시 정도인데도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보시자면 저거 너무 타고 싶다. 저거 되게 재밌어 보인다. 이렇게 예쁜 나트랑의 풍경. <laughs> 오토바이, 자전거가 함께하는 나트랑의 풍경을 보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스파는 찾기 이렇게 쉽게 되어 있어요. 너무 찾기 쉽지 않아요? 안에도 보면 사람들이 있어서
따란따란따.
오늘은 나트랑 담시장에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택시를 불렀습니다. 오늘 또 그랩을 타고 열심히 가볼게요.
Let's go.
여기는 나트랑에서 제일 맛있다는 반미판 집인데요. 지금 저녁 늦게 왔는데도 줄이 엄청 길어요. 한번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저희가 인력거를 타고 있는데요. 너무 재밌고 공주님 된 느낌. 맞지?
맞아. 이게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에요. 이거, 이걸 못 보여주나?
풍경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이런 인력거 이런 거 앞에 있는 걸 타고 저희도 가고 있는 겁니다.
맞아. 이거 앞에 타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부르는 게 값이에요. 꼭 흥정하고 타세요.
인정.
천 원에 오 분 거리도 다 왔다 갔다 해줍니다. 와, 이렇게 걸어다니까 너무 좋다.
그니까.
음, 놀고 지금 들어왔는데 예린아 얼굴 돌려봐, 나오기 싫으면. 배남이랑 제 동생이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있네요. 저녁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불도 다 들어오고 그래서 너무 수영하기도 좋고 한 것 같아요. 재밌어? 이렇게 모벤픽 풀빌라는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숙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과일을 팬분께서 보내주셔서 먹으면서 숙소에서 쉬어보려고 합니다.
와우. 잘 먹겠습니다.
와, 예쁜 view를 보면서 과일을 먹고 수영장에 갈 거예요.
네, 이건 예나 거.
오늘은 이렇게 풀빌라에서 저희끼리 수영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고 풀빌라에서 저는 사실 귀찮아서 수영을 안 했거든요. 근데 하니까 되게 조용하고 프라이빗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근데 이 풍경들을 계속 담고 싶은데 음, 너무 좋아요. 이야, 저기 멀리 바다도 보이고. 오빠 언제 와?
꼭 할게. 오빠 선크림 바.
저놈은 선크림을 왜 이렇게 열심히 바르는지 모르겠어. 어차피 더 탈 것도 없어 보이는데.
에이!
<laughs> 오늘은 안토이 첫날에 왔던 곳에 다시 마지막 날인 오늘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너무 맛있어.
여기가 맞아. 오늘은 그래서 여기서 밥을 먹어볼게요. 이렇게 왔고 이렇게 메뉴들이 더 나왔는데 한번 요걸 또 먹어볼게요. 치즈가리비. 이거는 요 매운 소스에 찍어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맛있어?
음,
가리비는 맛 없을 수가 없지.
진짜. 근데 여기 게 유독 더 맛있어.
맞아. 다른 데는 가리비 맛없더라.
오늘 저희가 기념품을 사러 롯데마트에 왔는데 지금 큰일이에요. 이것들을 어떻게 들고 한국에 가야, 가야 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좋댔어요.
캐리어가 이미 꽉 찼고 이 하나는 터져서 넘치기 직전이고 또 이제 곧 거의 다 채워갑니다. 지금 아직 반밖에 못, 못 돌았는데 이만큼이나 찼어. 저는 마사지를 다 받고 공항으로 떠납니다. 근데 차를 빌렸는데 차가 엄청 커요. 짜잔, 십육 인승을 타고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